얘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거. 온다 온다! 나이스! 이천 점. 아, 일 받았어. 이대로 가자. 오! All clear 해보겠습니다. 오늘 게임 서커스 찰리. 이거 다 알텐데? 한두 번은 해볼 법한 그 옛날 오락실 게임. <laughs> 안 해도 영상으로는 서커스라고 하면은 다 아는 그 전설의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개로 정할 수가 있는데 역시 국룰은 일 번. 어, 일 번은 쉬워요. 사자 이렇게 넘으면 되는 거라. 괜히 요것도 먹겠다고 난리 쳐가지고 쓰잘데기 없이 죽는 경우도 많긴 했는데 이제 나는 안 죽는다 이거야. 컨트롤 짱 센 어른이라 이거야. 아! 오케이, 십 미터. 아, 여기는 진짜 무서워. 갑자기 링 두 개 나오는데 제일 무서워. 와우! 끝! 어어어. 오케이. 퍼펙트. 아이고, 마우스. <laughs> 이렇게 남은 시간에 따라, 남은 보너스에 따라서 보너스 점수도 주고 그래요. 이 번 원숭이. 아, 요거는 여기부터 좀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 게 여기 갈색 원숭이는 괜찮은데 보라색 원숭이가 나올 때문에 좀 긴장을 했어요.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. <laughs> 아, 왜 나도 이, 점프하려고 그러지? 어, 어, 뒤진다. 왜 슬픈 예감은 틀리지를 않나. 어, 어, 쭈! 와, 벌써 여기서부터 죽는다고? 말도 안 돼. 내가 그럴 리는 없어. 하, 이거 진짜 여기에서 죽을 수는 없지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나이스. <laughs> 아, 나, 나 몸이 너무 힘들어가. <laughs> 이거 나도 같이 점프하는 느낌인데? 마지막 다 왔어, 다 왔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레고. 안 해, 안 해. 안 해. 이 너무 억울해. 나 점프 잘했는데. 아, 잠깐만. 어깨 담 걸렸어. 어.
말도 안 돼. 나 어깨에 담 걸린 게 말이 돼? 너무 긴장해서 담 걸렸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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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죽지? 나 왜 죽지? 왜? 나 죽을 리가 없는데? 왜 죽지? 어... 아, 이거는 대충 일단 하고 다시 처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. 아니, 왜, 왜 이러지? <laughs> 옛날에는 잘했는데? 미치겠네. 어, 저거 놓칠 수 없지. 보너스. 이거는 진짜 실력을 키워서 유튜브용으로 촬영을 할게요. 어, 딴 눈치 보다가, 눈치 보다가 타이밍 놓쳤어. 어쨌든 이건 연습용이라 생각해 두시고. 어허. 아니, 저렇게 높은 링이랑 컵이랑 같이 뛰었는데 왜 점수를 안 주지? 요거는 너무 이상해. 너무 쉬워서 그런가? 골! 아, 어깨 담 걸렸어. <laughs> 어깨 담 걸렸어. 아파. 또또또또또또또또. 아, 여기 진짜. 와, 초반부터 보라색 나와. 무섭다, 이 원숭이들. 근데 이거 그냥 계속 뛰면은 점수 주나? 얘는 타이밍이 중요한데, 이거. 온다, 온다! 나이스! 이천 점. 아, 필 받았어. 이대로 가자. 오! 아니, 목숨 생겼는데, 목숨 생겼는데 죽었어. 아, 나 진짜. 나 왜 그랬을까? 앗! 아, 목숨 생겼는데 죽었네. 뭔 이런 경우가 다 있지? 자, 힘들게 삼 탄까지 왔다. 여기는 그래도 쉽지. 저 보너스에 욕심만 안 내면 갈 수 있는, 충분히 갈 수 있는 맵입니다, 이거. 핫, 핫, 핫. 오케이. 호이, 호이. 오케이. 아, 저 불쇼 아저씨들이 진짜 타이밍 잡기 어려운 게 저 불 판정이 어디까지인지를 몰라가지고.
하염없이 기다리다가 놓치는 시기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이 되네요. 어, 불쇼 아저씨 감사합니다. 아! 아, 저 쌍칼 아저씨도 너무 싫어. 아, 아, 너무 급했어. 침착해. 천천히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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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, 이번에 보너스 욕심 안 낼래. 뿅! 아, 뭐야. 저 불쇼 아저씨 조용해. 아! 다시 해! 아, 아니, 저 혼자 할 때 이것도 깨고 이것도 깼는데 왜 방송만 키면 이렇게 못하지? 못하진 않는데 진짜. 그냥 게임 실력 평균인데. 억울하네. 억울해. 어쨌든 이건 완트로 성공. 완트. 여기서 한 목숨 얻으면은 목숨 버는 거니까. 암만 생각해도 고전 게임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도트는 판정 범위가 어느, 어디까지인가 이거를 알고 싶어요. 특히 요 원숭이들 도트. 진짜 점수를 모르겠어. 호이. 어, 무서워. 무서워. 어. 진정해, 보라색아. 난 너랑 싸우고 싶지 않단다. 나이스! 뿅! 완벽해. 아이고. 오케이, 원트까지 잘 간다. 자, 이제 여긴데 쌍칼 아저씨만 조심하면 돼. 보너스 다 피해. 보너스 먹다가 죽을지도 몰라. 보너스 없어도 돼. 뿅! 오이! 아짜! 오! 오, 너무 좋아. 컨디션 좋아. 그렇지! 이번 판 최고야. 잘 됐어, 잘 됐어. 최고로 잘 됐다, 최고로. 자, 이제 어려운 거 세 개가 남았는데 괜찮겠죠? 이거 이게 제일 어려운데?
이거 간격을 잘 보면서 해야 되는 거라. 집중! 아니, 아직도 시작 지점에서 못 가고 있어. 무서워서. 이 공놀이가 제일 무서워. 어, 오, 오, 오. 완벽해. 어, 나 공놀이 무서워. 어, 이거 간격을 못 찾겠어. 아, 십 미터 온 거 실화냐? 아니, 왜 이렇게 못 가? 이제 사십 미터 남았어. 야. 어어, 어. 너네들 깜빡이 켜고 온다고 내가 봐줄 것 같느냐? 어허. 어허, 어허, 어허. 이거 망했다? 망했어요? 아, 이건 너 죽을 수밖에 없어. 와, 억울해. 와, 잘 뛰고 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공이 오지? 간격 계산 잘했는데, 씨. 씨, 씨, 진짜, 씨. 냐. 죽는 줄 알았네. 오오오. 오케이, 나이스. 천천히. 침착해. 아, 아, 나, 나. 너무했다. 오, 오, 오. 우와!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잘했다고. 이거 깨야 돼. 어, 어. 멀리, 멀리. 멀리, 멀리. 이제 삼십 미터. 긴장 풀지 마. 으이! 아, 진짜 분위기 좋았는데. 아, 뭐 이제 삼 번까지야. 개껌. 보너스 점수도 높은 거 받고 좋았고. 사 번. 빨리 사 번 돌아왔습니다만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겠는데. <laughs> 처음부터 불안해서 지금. 어? 어, 간격, 간격! 밀고 들어온다, 얘네. 어, 나 이거 아까, 아까 이거 망한 판인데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. 와, 나를 출발선까지 끌고 내려오더니? 미친나.
아니, 이거 개수가 안 맞아. 아니, 이거 너무 억울한데? 내 목숨 하나 억울해. 뚜뚜뚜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삼십 미터 남았다. 아, 공이 어디서 계속 굴러. 어, 또 개수 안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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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어, 제자리 점프 된다. 나 제자리 점프 이제 알았어. 뭐야, 제자리 점프 되는 거였어? 뭐야, 나 뛰기 억울한데? 땡! 어, 다 왔는데, 다 왔는데, 다 왔어. 뭐 어느 순간 다 왔더라? 야호! 아니, 아니, 그거를 못 올라가냐고. <laughs> 그 테두리를. 아, 이, 에이씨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이거 공. 개수가 너무 안 맞는데, 이거. 봐, 이렇게 점프, 하나 점프하려면은 이 정도 돼야 되는데, 애매하게 굴러 들어오니까, 점프도 못하고, 제자리 점프하자니 이것도 아닌 것 같고, 와! 어. 어, 아, 깜짝이야. 아, 저 가운데에 내려왔는 줄 알았네. 아. 어, 이십 미터다. 오케이, 오케이. 갈 수 있어. 계산만 잘하면. 오케이. 어, 끝! 하, 미치겠네, 저거. 공을 먼저 하길 잘한 것 같아. 그 다음에 어려운 요 승마도 있지.
띠용. 띠용. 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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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니, 이거 원리를 아직도 모르겠어. 어? 이거 하시는 분들 조언 좀 구합니다. 이거 너무 어렵거든요? 이렇게 떨어진다니까요. <laughs> 지금 칠십 미터 남은 것도 기적이야, 진짜. 솔직히 말하면. 아! 아, 이거 거리 계산 진짜 모르겠네. 아니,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건 또 쉽단 말이지? 이거는 그냥 까딱까딱 하다가 넘어가면 되는 거라서. 아! 아니, 이거 깼는데, 이것도 깼는데? 저번에, 저번에 혼자 했을 때? 아, 진짜. 방송만 키면 실력이 그 파락하는 병인 것 같습니다, 이거. 미쳤나봐. 아니, 이렇게 타이밍이 잘 맞는데 왜 그럴까, 아까는. 아! 얘 아프겠다. 뚜뚜뚜뚜뚜. 아이고, 이거 한참 올 것 같아. 제일 싫어, 서커스 음악. 그리고 왜, 왜 날아가는데 잡지를 못하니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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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, 그래도 저 사람 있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. 어, 여긴 좀 빨라. 짧고 빨라. 아니, 왜, 왜! 잘 잡았는데. 아니, 왜 그걸 못 잡냐고. 팔 뻗으라고, 팔! 엄마야. 이거 부조리해. 이거 다 깬 사람 있기나 해? 판정도 그지 같고, 속도도 조절도 안 되고. 어, 잡았는데!
아, 짧은 게 제일 빨라서 리듬 깨져. 응? 왜 또 저래? 띵띵 띵띵. 아, 나도 머리가 아플라 그래 이제. 아, 또 박자 안 맞아. 어허이. 왜 망했을까? 알 수가 없네. 야, 낙하 떨어진다. 저 사람 있는 것도 은근히 느려. 신경 쓰여. 아저씨. 아, 이제 화낼 힘도 없다, 야. 하... 이쯤 되면 저 아저씨가 내 손을 잡는 걸 거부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어? 아니, 그 끝자락 밟을 수 있는 판정 아니야? 저 점프대도 판정 개 같네. 아저씨, 이번에 내 손 잡아야 돼. 안 잡으면 가만 안 둬. 왜 똑같이 움직이고 난리세요? 나랑 반대로 움직이라고. 아저씨, 으아, 나 떨어져요. 오케이. 잡았고, 이제 저거에 맞춰서 까딱까딱. 어어어. 이상해, 이상해. 아, 아, 아. 혹시 모르니까 동전 넣어놓자. 아, 이것도 속도 확 주네. 아니, 이거는 답이 없어.
저거 뛰게 빠르네. 또 엇박 간다 이거. 점프대 이용해야 되나? 아니다 지금! 아, 아 열받는데 이거? 저 승마도 그렇고 부조리에 서커스의 적폐. 제일 어려운 적폐. 이건 너무 운빨 아닌가? 엄마야? 너무 운빨입니다. 아저씨 잡으셔야죠. 잡아주셨어야죠. 아우, 화내기도 힘들어. 지친다. 아, 죄송. 한 개씩 한다고 베란다 문 열어놨다가 재채기다. 아우. 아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삼십 미터 남겨놓고 미치겠네. 아, 일단 문 닫아봐. 신경 쓰여. 아저씨! 뚜뚜뚜뚜뚜뚜뚜뚜. 아, 피티에스디 생길 것 같아. 아, 잡아야지! 이놈의 도트 판정. 극혐.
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? 저거랑 또 안 맞네? 에휴. 안해, 이 게임 안해. 방종! 아, 짜증나.